일반 모델은 막혀 있어요. 근데 이제 제이씨더블유 모델은 고성능이다 보니까 보조 라디에이터가 하나 더 달려있는 게 특징입니다. 전면부가 아주 작아서 마치 항공기, 비행기 콕핏에 들어와 있는 듯한, 아까 제가 팝콘 맛집이라고 했죠? 왜 팝콘 맛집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안녕하세요, 호프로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 가장 현실적인 오픈카 미니 컨버터블 제이씨더블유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작은 차가 사실 엄청난 괴물이라는 거 아세요?
보기에는 귀여워 보이는데요?
보기에는 뭐 순둥순둥하고 둥글둥글해서 귀여워 보이지만 이 작은 차체에 무려 이백삼십일 마력을 넣어놓은 게 이 제이씨더블유라는 차량입니다. 레이싱 디엔에이에 핫해치 감성까지 들어있는 유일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제이씨더블유면은 신차 가격이 꽤 나갈 것 같은데 어느 정도 하나요?
아, 이 제이씨더블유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약 오천만 원 중후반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렌트 가격이 어느 정도 돼요?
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십에서 삼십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외관 한번 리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뭐 전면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미니 하면은 이제 가장 먼저 다른 차와 다른 점이 이 아이코닉한 동그란 헤드램프에 있습니다. 이렇게 동글동글 해가지고 다른 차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 이 타원형 헤드램프가 있는데요. 흡사 이제 포르쉐랑 비슷해서 뭐 베이비 포르쉐다 뭐 이렇게 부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본넷 앞쪽에 에어 덕트라고 하죠. 에어 덕트가 있는데 사실 여기는 막혀 있습니다. 그냥 이제 고성능을 나타내기 위한 익스테리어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전면부에 이렇게 그릴이 뻥 뚫려 있는데 여기 안에 보시면은 보통 일반 S 모델이나 일반 모델은 막혀 있어요. 근데 이제 제이씨더블유 모델은 고성능이다 보니까 이쪽이 이렇게 뚫려 있어서 보조 라디에이터가 하나 더 달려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네, 이제 측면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측면에 보시면 일단 제일 먼저 앞부분에 휠이 있습니다. 이 휠이 이제 기존 모델은 십팔 인치가 들어가 있었는데 이 모델은 십칠 인치 경량 파이브 스포크 휠이 들어가 있어서 가벼우면서 민첩한 핸들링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빨간색 혹시 보이세요? 예, 빨간색 레드 캘리퍼가 들어있는데요. 포피 브렘보 캘리퍼가 들어가 있어서 아주 제동 능력이 엄청난 녀석입니다. 잘 달리는 만큼 잘 서줘야 이게 안정감 있게 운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옆을 보시면 컨버터블이 특징이 이제 캔버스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위에가 유니언 잭, 예, 이거는 제이씨더블유만이 이 유니언 잭 형상이 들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실 때 일반 쓰리도어 모델보다는 약간 뒷모양이 좀 라인이 껑충한 느낌이 있어요. 어차피 컨버터블은 열어야 제맛이지 않습니까? 열었을 때는 아주 반전 매력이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피디님? 이 라인, 예, 이게 또 유리 창문을 이렇게 닫아버리면 아주 프라이빗하게 하면서도 open airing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이 영하 지금 오 도라서 너무 추운데 손이 얼 것 같아요. 그럼에도 오픈카를 리뷰를 하는 이유는 사실 오픈카는 이 추울 때 열어야 제맛입니다. 더우면은 머리가 뜨거워서 열지를 못해요. 이 오픈카를 안 타보신 분들은 주로 이건 여름에 타는 차라고 인식을 하고 계신데, 사실은 가을, 겨울, 봄, 예, 여름만 제외하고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측면부 봤고요. 예, 뒷면을 좀 보실 건데요. 뒷면에 보시면은 듀얼 배기구가 있죠. 제이씨더블유만의 특권, 배기음이 튜닝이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이게 또 팝콘 맛집입니다. 왜 팝콘 맛집인지는 제가 이따가 주행 영상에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컨버터블 모델은 트렁크를 궁금해 하세요. 너무 좁지는 않을까 해가지고 트렁크를 이렇게 살짝 열어보면은 보시면은 은근히 넓어요. 그래서 캐리어 이십 리터짜리 하나 정도는 너끈히 들어가고, 뭐 쑤셔 넣으면 그 외에 다른 그런 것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제 의자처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팔십 킬로그램가 넘으신 분들은 다이어트를 하고 앉으셔야 됩니다. 예, 팔십 킬로그램까지 외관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실내 합니다. 네. 네, 실내를 들어와 봤는데요. 실내 일단 보시면은 이 시트, 착좌감이 좋은 이 시트가 있고요. 이 소재가 약간 스웨이드 느낌의 다이나미카 소재라고 하는데요. 아주 이게 미끄럼이 최소한으로 해주면서 몸을 잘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니 특유의 감성이죠. toggle 스위치들이 곳곳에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전면부가 아주 작아서 마치 항공기, 비행기 콕핏에 들어와 있는 듯한 그런 아담하고 아기자기하고 몸에 탁 맞는 그런 밀착한 느낌을 보여줍니다. 외관적으로는 제가 설명을 다 해드렸으니까 직접 피디님과 함께 타보면서 주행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컨버터블을 닫을 건데요. 뭐 많은 분들이 컨버터블 닫는 시간 때문에 이거 일상생활에서 뭐 정차나 비가 갑자기 온다거나 했을 경우에 빨리 못 닫으니까 여닫을 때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요즘 기술이 너무나 발전했기 때문에 거의 십오 초 이내로 닫히고요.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주행을 해도 충분히 닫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하시는데 전혀 부담 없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닫아볼 건데요. 피디님 한번 초 재보세요. 초 재고 있죠? 네, 다 끝났습니다. 옆에 한번 타보시죠. 그 컨버터블이니까 겨울이지만 좀 문을 열고 달려볼까 싶은데 피디님 괜찮으시겠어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좋은 거 맞아요? 지금 밖에 영하 칠 도인데 지금? <laughs> 좋아요?
버텨내야죠.
<laughs> 예, 그러면 한번 문을 열고 배기음을 들으면서 출발해 볼게요.
네. 네.
예. 인간적으로 이 옆에 창문은 좀 닫아야 바람이 안 들어오니까 그렇게 할게요.
어. 네.
자, 이제 시동 킵니다.
네.
네.
네, 작지만 아주 배기음이 웅장하면서 묵직합니다. 자, 그러면 가볼게요.
네.
피디님, 아까 제가 팝콘 맛집이라고 했죠?
네. 네.
왜 팝콘 맛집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 <laughs> 아! 오!
뒤에 지금 퐁퐁퐁퐁 소리 들으세요?
네네.
예.
오, 오.
예.
와, 진짜 이게 작지만,
이래서, 예, 팝콘 맛집입니다. 예. 작아서 이게 내 몸과 일체가 되는 느낌이라서 정말 저는 이 차를 지금도 몰고 있지만 이 차만큼 가격 대비 스포츠성을 나타낼 수 있는 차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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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네요.
여기 마침 지금 미니 지나가네요. 예, 미니 또 지나가네요. 그리고 피디님 승차감 지금 어떠세요?
떨리거나 그러진 않은데요? 편안한 느낌인데요.
솔직히 그렇게 굉장히 편안한 느낌은 아니고 제가 느끼는 느낌은 뭐냐면, 물론 이게 일반 승용차보다는 하드해요.
<laughs> 네, 맞, 네. 음, 아, 네네네.
딱딱해요. 예, 딱딱한데 이 딱딱한 게 불쾌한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약간 좀 쫀득쫀득한 느낌?
아, 네.
느껴지세요? 엉덩이? 뭔가 이렇게, 예, 예, 예.
딱 잡아주는,
너무 딱딱해서 이게 딱딱딱 이런 게 아니라 보세요.
네. 꽉 잡아주고 있어요.
예, 이렇게 흔들어 볼게요 한번.
오, 안정적인.
예, 예. 아주 그냥 쫀득쫀득한 느낌입니다.
네.
물론 뭐 호불호가 갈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한 극호입니다.
어, 근데 그러면은 연비가 좀 안 좋을 수도 있지 않나요?
예. 네. 아, 연비요?
네.
아, 물론 이렇게 스포츠 모드로 달리거나 하면은 연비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봤을 때는 막 밟으면 한 오, 육 킬로미터 나오는 것 같아요.
아이고.
예, 그렇지만 일상 주행에서 우리가 항상 이렇게 다니진 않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고속도로에서 주행을 해봤는데 그린 모드로 정말 발 컨트롤 잘하면서 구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색 주행 하잖아요.
네.
그러면 제가 십팔 킬로미터까지 나와봤어요. 예, 서울 대전 가는데.
오,
그래서 연비와 이 재미까지 잡은 아주 그런 모델이다.
오.
그래서 저는 미니를 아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정말 스포츠 드라이빙을 좋아하시는 분이면은 뭐 데일리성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제로백은 어떻게 돼요?
아, 제로백은 이 컨버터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약 육 점 삼 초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미니만의 특징이 이제 제로백이 중요한 게 아니라 몸과 이 차가 일체되는 느낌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오, 네. 어,
그래서 뭐 제로백은 뭐 요즘에 고성능차, 전기차도 많이 나오고 고성능차도 맞지만 뭐 흔히 고카트 필링이라고 하죠.
어,
내 몸과 차가 일체되는 느낌은 정말 이걸 따라올 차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그래서 보통 저희 고객분들 중에서는 미니를 모시는 분들이 컨버터블 말고 뭐 컨트리맨이나 다른 기타 오도어 뭐 여러 가지 모델들 있잖아요.
네,
그런 걸 모시는 분들이 저희한테 의뢰가 많이 오세요. 본인 차가 이제 사고가 났거나 하셨을 때 이 컨버터블을 대여해달라 이런 경우가 많아서 타고 나시면은 아, 정말 일상에 즐거운 경험을 했다.
네.
다음에도 뭐 사고가 나면 안 되겠지만 또 사고가 나고 싶다. <laughs> 예, 뭐 이런 고객분들이 많으세요, 진짜로. 예. 그래서 미니 타고 계신 분들이 사고가 나셨을 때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컨버터블을 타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오,
작은 고추가 아주 맵습니다, 이게.
어, 진짜 팝콘 진짜 잘 튀기네요.
예. 네, 팝콘 맛집이라서 영화관 따로 갈 필요 없습니다.
오,
저속에서는 보세요, 닫을 수가 있어요.
오, 오,
가면서.
어,
이게 또 컨-, 예, 컨버터블의 맛입니다. 이게 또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잘 작동되죠? 네, 이렇게 움직이면서 해도 되니까 뭐 비 와도 전혀 걱정이 없어요. 네, 그냥 닫으면 됩니다. 천천히 서행하면서. 핸들도 아주 묵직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조금 더 붙어서 일 밀리미터만 이렇게 해도 반응을 바-, 바로바로 해줍니다.